안녕하세요, 구리시민 여러분. 저는 구리시 사회복지회관에서 가곡 부르기를 담당하고 있는 강사 정성수입니다. 어, 이렇게 여러분들과 다시 또 만나 뵙게 돼서 반가운데, 어, 저번 시간 기억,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가곡 현진영 선생님 거 고향의, 에, 고향 생각을 불렀습니다. 저도 좀 시간이 되니까 까먹었는데 고향 생각이죠. 고향 생각, 겨울과 잘 어울리는 이 노래 여러분들과 배웠었는데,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더 많은 추억에 젖어있는, 그리고 그럴만한 노래, 어, 동요인데 가곡 같은 동요 섬집아기를 배워보려고 합니다. 한인현 선생님 작사, 그리고 이홍열 선생님 작곡하신 노래인데, 누구나 다 들어보고 누구나 다 이 노래를 들으면 어머니도 생각하고 또 지나간 추억도 생각하고 또 고향도 생각하는 함축적인 동요라서 한번 여러분들과 어, 배워보기도 하고 또 제가 부르기도 하고 그러면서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자, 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자작노래에 팔베고 스르르 잠이 듭니다. 예. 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자작노래에 팔베고 스르르 잠이 듭니다. 이 노래 아시죠? 예전에 제가 그 용재오리 비올라, 비올리스트하고 같이 연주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, 충남의 어린, 어린이 합창단이 생겨서 그 어린이 합창단과 협연을 하고 저도 이제 거기 가서 같이 노래를 부르는 시기가 있었는데, 용재 오닐이 하는 연주하는 그 비올라 연주가 너무 마음에 와닿는데 그 감성에 어, 섬찟이 느껴지고 거기 있는 아이가 느껴졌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로 이 노래를 좋아하게 됐는데 그때의 느낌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도 이걸 가사를 음미하면서 부르시다 보면 어, 이 가사에서 들려지는 게 가사를 느끼기 시작하면 제 마음속에 그 감정이 생기고 그 감정을 끄집어내면 그 진실, 어, 진정성이 담겨있는 노래가 되니까 그렇게 한번 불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조금 템포를 천천히 하고 감정을 충만히 해서 한번 불러볼 테니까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이따, 좀 이따 따라해 보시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할게요. 엄마가 섬눈을 그 땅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줘도 자작노래에 발베고 쓰러져 눈 잠이 옵니다. 예, 제가 너무 감정에 몰입해가지고 뭘 해야 하는지 순간 까먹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불러보시는 시간입니다. 엄마가 섬눈을 다음에요. 에 했잖아요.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그대로 담습니다. 에 한번 해보실까요? 하나, 둘, 셋.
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엄마가 성군을 에 하고 이렇게 깊게 가시면 돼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엄마가 성군을 그 다음에요. 골 따러 가면 소리가 음정이 낮았다고 힘이 약해지지 않으려면 준비하고 호흡을 실어서 불러야 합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골 따러 가면 예, 한번 잘 볼까요? 시작. 예, 그 다음에 A 형식 그대로 잡고요. 아기가 혼자 남아 더 깊게 작은 데서 음정들 가지고 아만 보세요. 혼자 남 크레센도도 되고 울림도 더 많이 늘어나면 되죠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기가 혼자 남아 여러분들 하나, 둘, 셋. 그대로 집을 부탁. 여러분이요, 시작. 예, 여기까지 앞에서부터 같이 저하고 불러보실까요? 하나, 둘, 셋. 엄마가 성군을 힘께 굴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부탁. 그 다음에요. 파파가 불러줘. 하나, 둘, 셋. 그러면서 음정이 여기서 가장 높은 음정이 납니다. 자장가 예, 자장에서 소리가 높으니까 거기서 소리를 다 뽑아내고 그 다음에 호흡이 약해져서 A에서 끊어지지 않게 고음이지만 호흡 배분을 잘 하셔야 합니다. 그러려면 앞에 거부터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. 바다가 불러줘도 찾은 고래에 그 다음에 마무리 짓는 네 번째 단이 들어옵니다. 팔백오 스르르. 음정이 높은 데서 다시 낮은 데로 내려오는데 마지막까지 호흡이 실려서 내려올 수 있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팔백오 스르르 잠이 옵니다. 예, 여러분들이 한번 불러보실까요? 하나, 둘, 셋. 엄마가 길게 쭉 소리 주시고요. 쭉. 예, 잘 따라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예, 우리가 동요라고 생각하면 아이들이 손 앞에다 모으고 일정한 박자 제스처로 엄마가 섬 이런 것만 생각하시지만 그 어른들도 동요를 부르면서의 접근은 아이들처럼 그렇게 어린 아이와 같은 제스처와 박자를 몸에서 이렇게 흉내낼 수는 없어도 그 느낌의 깊이는 어린이들보다 그 어렸을 때 생각을 해보면 더 깊을 거라고 믿습니다. 그건 뭐 당연한 건데요. 그래서 동요를 동요라고 생각해서 아이들이 보는 노래로 어, 따로 보지 마시고 때로는 동요들 속에서 느껴지는 깊은 감동이 느껴지면 그 노래를 여러분들에 맞춰서 부르는 것도 어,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자, 이게 일 절과 이 절로 나눠져 있는데 이 절은 아기는 잠을 보니 자고 있지만 갈매기 울음소리 마음이 설레요. 다 못 찬 굴바구니 머리에 이고 엄마는 모래길을 달려옵니다. 이 절 가사도 있고요. 그래서 일 절과 이 절을 부르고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한번 볼게요. 엄마가 섬 굴따며 가며 아기가 혼자란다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줘요. 자장노래에 팔베고 서로로 잠이 옵니다. 이 부분에서 아까 말씀드리지 못한 게 자작노래하고 팔백오 수루루가 다 크레센도인데 거기서 자작노래하고 팔백오가 힘이 실리지 않으면 이 노래가 살 수 없으니까 우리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바다가 불러줘요. 그 다음에 힘이 실어서 자작노래에 힘 실리고요. 팔백오 서로로 잠이 옵니다.
이 절 들어갑니다. 아기는 잠을 보니
아기는 잠을 보니 자고 있지만 갈매기 울음소리 마음이 설레요. 다 못한 굴바동이 머리에 있고 엄마는 노래길을 달려옵니다.
예, 좋은 가곡과 함께 동요지만 좋은 노래와 함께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좋고 저도 감사합니다. 예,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